경기도 중부권 아홉 개 시의회 의장협의회가 양기대 광명시장과 중부권의회 의장단이 참석한 가운데 광명시의회 복지건설위원회실에서 열렸습니다. 중부권 의장협의회 아홉 개 시는 광명시를 포함한 안양, 의왕, 부천, 안산, 시흥, 군포, 김포, 과천시를 아우르는 시의장의 협의회로 이번 회의는 십 일 광명시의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. 정용연 광명시의회 의장의 참석자 소개로 시작한 본회의는 양기대 광명시장의 환영사가 이어진 후 중부권 의장협의회 회비 집행 내역 보고가 이뤄졌습니다. 이날 안건으로는 먼저 제육십칠 차 정례회의 회의록 승인의 건, 두 번째로 중부권 의장협의회 차기 정례회의 개최지 결정의 건, 세 번째로 후반기 경기도 중부권 시군의회 의장협의회장 선출의 건이 토의됐습니다. 끝으로 의회별 활동사항 청취의 건을 상정하며 이날 회의를 마쳤습니다.